아, 네, 안녕하십니까. Discovery Bass Channel 서동환입니다. 어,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. 지난번 마지막 영상이 어, 전라도 광주 지역에서 출조했을 때, 낙캠했을 때 열린, 열린 영상이 거의 한 일 년쯤 된 것 같은데, 항상 업로드를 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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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찍어놓은 영상을 업로드를 못한 것 같아요. 사실 오늘도 세 번째 <laughs> 촬영입니다. 음, 첫 번째 찍었던 영상은 제가 낚시 시작한 지 한 벌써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서 그간에 있었던 일들을 좀 돌아보면서 한 삼십 분 정도 되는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, 찍고 나서 보니까 영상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너무 두서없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그냥 삭제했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것도 했는데 그것도 마음에 안 들어서 영상을 삭제하고 다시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네. 낚시 출조 내용을 좀 업로드 할까 하다가 그래도 장비 같은 거 참 좋아하니까 어 예전에 한번 했던 로드도 나오긴 하는데, 오늘은 지금 이제 오늘이 유월 일일이거든요. 첫째 날입니다. 이제는 슬슬 날씨가 더워지고 수온이 올라가고 산란이 끝난 후 휴식기를 가진 배스들이 슬슬 움직일 타이밍이 오는 거죠. 이 초여름 패턴이 다가오면서 어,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다렸고 어, 기대를 하고 있는 이 커버 낚시에 대해서 어, 업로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장비들 중에서 헤비커버용으로 어, 사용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그 로드 세팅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
지난번에 한번 영상을 올렸었던 건데 그 실크로드 나노 엑스엑스에이치 요거 세팅을 기존에 하던 것과 약간 바꿨거든요. 뭐 릴이 뭐 바뀌는 정도인데 그거 하고, 그 다음에 지금 이 헤비커버 패턴용으로 제가 어떤 걸 준비해 놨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하는 영상으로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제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들이 한 세팅이 로드하고 릴을 항상 결합해서 쓰니까 한 열일곱 대, 한 열여덟 대 정도로 사용을 하는데, 어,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 로드들이 있어요. 일단 그거 하고, 그 다음에 엑스엑스에이치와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세팅 돼 있는 거. 이거는 사실 제가 이 영상이 나가고 나서 어, 한 번 더 이 제품만 가지고 업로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그러면은 한번 제가 어떤 로드들을 가지고 어, 헤비커버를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세팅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제일 낮은 스펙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, 음, 이거다, 이거다. 자, 이건데, 이거는 제 개인적으로 가장 자주 사용하는 로드 제품이에요. 닉스팝입니다. 이거는 닉스팝 투도 아니고 닉스팝 에디션. 굉장히 옛날 제품인데 어, H대고요. 비씨 칠십이 에이치 패스트입니다. 그러니까 H rod죠. One piece H rod입니다. 음, 스펙은 어, 라인은 십이에서 이십오 엘비 사용할 수 있고 팔분의 삼에서 일과 이분의 일 온스, 대략 한 뭐 한 오십 그램까지는 충분히 사용하겠죠. 뭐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, 여기에 그 우라노, 우라노 지투인가요? 예, 거기에 일단은 지금 라인은 뭐 제가 이 스풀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어서 교환해서 사용하지만, 지금은 어 일단 모노 라인, 이게 십사 엘비일 거예요. topwater 같은 거 칠 때 뭐 이것저것, 이것저것 사용할 때 쓰는 건데, 여기에 이 십사 엘비 모노 라인으로 어 나무 밑에 그렇게 뭐 헤비 커버가 아닌, 뽑아내는 수준의 헤비 커버가 아닌 그냥 끌어내는 수준, 어, 그 정도 어, 파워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거고요. 뭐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닉스팝 이 제품을 저는 굉장히 과격하게 다뤄요. 어, 부러지면 부러져라. 나는 있는 힘껏 뽑아내겠다 하면서 어, 사용을 하지만 정말 잘 버텨줍니다. 개인적으로 어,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닉스팝 같은 경우는. 지금 전 개인적으로 투피스를 그닥 좋아하진 않아서 대부분 가지고 있는 로드들이 원피스이긴 합니다. 뭐 투피스나 원피스나 사실 크게 어, 어떠한 감도라든가 느낌은 사실 그렇게 나진 않은 거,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끼웠다 뺐다 끼웠다 뺐다 하는 거를 굉장히 좀 선호하지 않아서 그냥 원피스를 사용하는 거고요. 딱히 의미는 없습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선호하는 건 이 코르크 그립, 에바 그립보다는 이 코르크 그립을 좀 선호를 하고요. 일단 요걸로 이제 그 skipping 같은 거 이제 좀 H대지만 좀 빳빳하긴 하지만 그래도 skipping을 하면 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. skipping이 가능하고, skipping해서 나무 밑에 깊숙이 넣어서 어, 이 섀도우 웜으로 뭐 끌고 나오면서 물고 빠져 들어가는 그런 배스들을 끄집어낼 때나, 혹은 뭐 이걸로 사실 다른 로드를 안 갖고 다닐 때 이거 하나로 지금 초여, 초여름이기 때문에 헤비커버가 엄청 그렇게 심하진 않거든요. 제가 사는 지역은. 그래서 이걸로 다 하고 있어요. 개구리도 하고 buzzing도 하고 뭐, 뭐 정말 다양하게 사용하는 로드입니다. 정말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요. 어, 잘 사용하고 있는 로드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그 우라노 지 투. 그러니까 드래그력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어, 막 사용할 수 있고 어, 정말 아끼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장비 세팅이거든요. 저한테 개인적으로. 그렇다 보니 더 재미있는 것 같아요. 다른 고가의 장비, 고가의 로드들은 사실 막 집어 던지고 막 부러지든지 말든지 막 끄집어내고 막 있는 힘껏 파워를 그냥 힘으로 다 끄집어내고 그러게 사실 약간 부담이 있거든요. 개인적으로 뭐 로드 같은 거 좀 아껴서 사용하는 스타일이라서 엄청 막 사용하진 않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정말 저렴하고 그리고 쓰다 보니 정말 튼튼하더라고요. 정말 튼튼해요. 아, 이거 말고 엠에이치하고 M 스펙도 있는데 이 똑같은 이 닉스팝 에디션인데 정말 만족하고 사용합니다. 그래서 일단 이것저것 다 사용을 한다. 하지만 이 세팅의 기본은 어, skipping을 통해서 깊숙이 넣어서 끌어나, 끌려 나온 배스를 끄집어내는 용도, 뭐 그 정도로만 일단은 기본 세팅을 하고 사용을 합니다. 여기에 이제 그러다 보니 이제 스냅 같은 거 좀 이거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영일, 뭐 일, 뭐 한 영, 뭐 그 정도 이렇게 좀 약간 중형 스냅, 중형 스냅이에요. 작지 않아요. 좀 약간 헤비하는 걸 사용하기 때문에 너무 작은 걸 쓰면은 금방 펴질 수가 있어서 어, 작진 않습니다. 중형을, 중형 스냅을 달아놓고 여기서 이제 이제 개구리 혹은 뭐 이런 섀도우 혹은 뭐 다른 것들을 프리 리그 뭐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을 합니다. 어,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로드고 정말 오래도록 사용하고 싶어요. 이 세팅 같은 경우는 어, 오래도록 사용하고 싶고, 이 더군다나 이 우라노 같은 경우는 이거 말고 우라노가 두 개인가 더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안에 스풀 같은 경우는 그 세 개에 추가로 두 개가 더 있어요. 거기에 이제 다른 어, 합사라든가 어떠한 뭐 카본 라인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좀 다른 용도로 세팅을 해놓고 그거에 맞춰서 이 스풀을 갈아 끼워서 사용하는 뭐 그 정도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너무 재밌어요. 이 세팅 같은 경우는 어, 제가 다른 로드들보다 이 닉스팝 에디션 시리즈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. 다른 로드들은 진짜 일 년에 한 번 사용할까 말까 하는 로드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근데 닉스팝은 어, 굉장히 많이 사용한다. 뭐 그런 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굉장히 튼튼하고 어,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버텨주는 로드다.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요거 세팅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진짜 한여름 정말 한여름 super heavy 커버, 펀치 리그, 개구리, 뭐 buzzing에서 어, 정말 자비 없이 무 뽑듯이 수초들을 다 뽑아내면서 어, 사용을 하고 있는 어, 그 세팅, 실크로드 나노 씨 칠삼일 엑스엑스에이치 한번 소개를 드렸었죠. 어, spiral guide에. 전에는 여기다가 이 우라노를 꼈었는데 제가 이거를 정말 있는 힘껏 모든 걸 다 뽑아내는 어, 그런 조건에 사용하다 보니까 드랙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어요. 그래서 여기에 그 뎁스 무드랙 릴 있잖아요. 그거를 좀 껴줄까 했었는데 그 무드랙이 생각보다 드랙이 필요할 때도 있더라고요. 헤비 커버에서는. 그래서 어, 그거는 사용을 안 하고 고민 끝에 생각한 것이 어, 이게 그 뭐죠? 파워라이트. 예, 파워라이트. 이게 어디 거였지? 이름을 까먹었다. 그 파워라이트, 그 헤비커버에서 예전에 서승찬 프로가 사용했던 그 릴인 것 같은데 정확히는 기억 안 나지만 아무튼 이 파워라이트 제품 같은 경우는 헤비 커버용으로 나온 거거든요. 여기에 지금 합사 사 호, 팔 합사거든요. 가닥이 여덟 개짜리 팔 합사. 그 합사를 걸어놓고 어, 나무든 뭐든 그냥 무조건 쑤셔 넣어서 자비 없이 그냥 로드가 부러지든지 말든지 그냥 엄청난 힘으로 그냥 다 들어 뽕 해버리는 그 스펙입니다. 근데 어, 버텨줘요. 로드도 그러고 릴도 그러고. 이 릴은 드랙력이 확실히 우라노 지투보다는 확실히 강합니다. 어, 이 드랙을 끝까지 잠그고 같이 땡겼을 때 어, 우라노 지투 같은 경우는 풀려 나오지만 이거는 그래도 더 버텨줘요. 음, 느낌에 우라노 끝까지 조인 느낌에 한 한 바퀴 반, 한 두 바퀴 정도 더 감은 느낌? 네, 그 정도의 어, 드랙을, 그러니까 드랙력을 가지고 있어요. 제가 뭐라고 수치로 표현하기가 좀 어렵지만 어, 우라노 지투보다 훨씬 강합니다. 그래서 이걸로 펀치 리그나 완전 연밭에 뭐 개구리, buzzing 이런 걸 사용할 때도 사실 이걸로 못 끄집어낸 게 없었어요. 어, 다 걸면 다 당겨집니다. 굳이 스풀을 누르거나 손에 감아서 힘으로 당기지 않아도 드래그을 끝까지 잠기고 끄집어내면 웬만한 건 다 끄집어낼 수 있다. 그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에바그립이라서 제가 그렇게 선호를 하진 않지만 어쩔 수 없이 그냥 반강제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. 이 헤비 커버는 어, 앞서서 소개해드릴 로드도 있지만 분명히 강한 제압력으로 사용을 하다 보면 분명히 릴에 무리가 가게 돼 있어요. 하루아침에 한 번 사용했다고 로드가, 아, 릴이 뭐 망가지거나 뭐 그러진 않겠지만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고 한여름에 자주 출조를 나가서 헤비커버 낚시를 한다고 하면 분명히 어, 무리가 와서 이 베어링이나 아니면 핸들 쪽에 분명히 무리가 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헤비커버 용으로 사용할 때는 좀 중저가, 중가, 뭐 중저가 이런 실크로드 세트의 이 파워라이트 혹은 저 닉스팝의 우라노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면서 어, 사용하고 문, 무리가 문제가 된다고 하면은 에이에스를 그냥 보내서 뭐 수리를 하거나 혹은 뭐 자가 수리를 하거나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릴을 다 분해해서 조립할 수 있고 어디 어디에 어, 어떤 것들을 발라고 하는 거를 좀 알고 있거든요. 어, 그 영상도 한번 조만간 올라갈 겁니다. 그래서 적당히 교환 같은 거는 지금 개인적으로 하진 않지만 뭐 구리스 발라주고 뭐 한번 풀었다가 닦아서 다시 껴주고 전체 분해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로 사용하면서 이제 망가져도 크게 부담 없는 뭐 그 정도 국내 메이커 제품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로드도 그러고 그렇게 super heavy 커버 강하게 파워풀한 낚시를 즐기고 싶을 때 부담 없이 막 뽑아내고 막 휘두르고 그냥 막 뜯어내는 그런 용도로 쓸 때 이 국내 메이커들 제품들로 사용을 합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어, 이 헤비커버 낚시는 어, 어떠한 로드의 감도가 필요하진 않잖아요. 정말 이 몸으로 제압을 하고 로드와 이 릴의 파워로 제압을 하는 낚시이기 때문에 뭐 손끝에 전해지는 뭐 예민한 느낌, 여러분들이 이제 말하는 뭐, 뭐 그런 감도는 사실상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제압력, 그 다음에 rod 길이, 뭐 그런 걸 좀 따지는데, 이 실크로드 이 rod 같은 경우는 굉장히 또 rod도 길죠. 이거는 어, 칠 점 삼 피트 rod입니다. 길고 엄청 빳빳하고 엄청 강하고, 하지만 헤비 커버에서는 부드러운 rod. 네. 엄청나게 끌고 오기 때문에 이걸 강하다고 해야 되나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<laughs> 그 사용 용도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다르겠지만 어, 굉장히 어, 애착을 가지고 진짜 부담 없이 한여름에 땀 흘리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rod 세팅입니다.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이게 그 에버그린 칼레이도 그 블랙거너 rod입니다. 이거는 엑스에이치 스펙이에요. 엑스에이치 스펙이고 여기에 어 다이와 제트를 끼워놓고 라인은 그 카본 비엠에스 구형 라인인데 이거는 십육 일비예요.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어, free rig 혹은 어, 그 커버 속에 넣어서 쓰는 뭐 텍사스 rig라든가 뭐 그런 용으로 쓰고 있거든요. 지그나 좀 heavy한 거, 좀 큰 거 사용하고 있는데, 이 rod 같은 경우는 rod power에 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중량이 일과 이분의 일 온스밖에 안 돼요. 이 아까 보여드렸던 실크로드 나노 같은 경우는 사 온스인가? 네, 사 온스가 맞네요. 라인은 합사 육 호까지 사용할 수 있고, 이 같은 경우는 일과 이분의 일 온스밖에 생각을 쓰-, 사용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 rod는 heavy한 그 big bait나 뭐 그런 것들을 사용하는 rod가 아니에요. 그냥 정말 지그류나 아니면 일 온스짜리 어, 텍사스 rig로 해서 펀치 rig 뚫고 들어가는 혹은 개구리 뭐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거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이 rod로 이제 제가 가장 주력으로 사용하는 게 그 free rig인데, 이 free rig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어, 저 같은 경우는 free rig 전용 세팅이 따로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좀 어, 사용하는 조건이 굉장히 거칠고 좀 일반적인 그런 엠에이치 어, 로드로, 로드 세팅으로 사용하기 좀 어려운 그런 조건을 가진 현장에서 어, 조금 더 강하게, 강한 제압력을 그냥 어, 끌어내는 것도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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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로드 훅으로 끌어내는 게 아니고 거의 뭐 뽑아내다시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어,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사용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, 그래도 요걸로 어, 올 여름에 사용하려고 세팅을 해놨고 몇 번 사용을 해봤는데 어, 제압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특히 다이와 Z 같은 경우는 어, 이거 세팅 나중에 또 리뷰를 하겠지만 제압력이 굉장히 강해요. 어, 굉장히 릴도 크고 무지막지하게 크고 어, 헤비 커버에서 쓰라고 만들어진 릴이에요. 예. 그래서 지금 저 파워라이트 보다 어떻게 보면은 드랙력이 더 세요. 이거는 끝까지 잠그고 손가락이나 이렇게 손에 감아서 잡아 당기면 손가락 잘라질 정도? 그 정도 느낌이 날 정도로 드랙이 거의 끝까지 잠그면 풀리지 않아요. 그 정도의 릴이지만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헤비 커버에서 사용을 하면 분명히 릴에 무리가 가고 얼마 사용하다 하지 않으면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사용을 하면 무조건 릴에 무리가 온다고 생각을 해서 그 용도로는 사용하지 않아요. 그냥 음, 그거보단 덜 헤비한 데서, 로드도 엑스엑스에이치가 아니고 엑스에이치다 보니 그 정도 어느 느낌인지 아시겠죠? 중형 커버에서 사용을 합니다. 예. 그렇게 사용을 하고, 이 로드는 조금 좀 빳빳하다 보니 그렇게 뭐 비거리를 이렇게 뽑아내는 용도도 아니에요. 어. 근데 엑스에이치다 보니 로드가 먹어주는 힘이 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free rig 할 때 내 손에 전달해지는 그 미세한 그런 떨림, 부딪힘, 봉돌이 뭐 부딪힘에서 만들어지는 그 감도는 거의 뭐 스트레이트로 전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, 잘 느껴집니다. 그래서 요 정도 세팅을 해서 어, 사용을 하는데, 이거 세 종류면 개인적으로 어, 국내 상황에서 이 헤비커버, 여름 대비 헤비커버 용도로 사기, 사용하기에는 이 세대면 다 끝나지 않을까. 사실은, 사실을 말씀드리면 한 대만 있어도 되잖아요. 저 실크로드 나노 씨 칠삼일 엑스엑스에이치의 파워라이트 저거 하나만 있으면 전천후로 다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냥 저거 하나로 끝납니다. 근데 나눠놓은 이유는 뭐 재미를 위해서죠. 큰 의미는 없죠, 사실. 그러니까 이게 나눠 나누지 않더라도 사용할 수 있고, 또 저 그 닉스팝 H rod 저거 하나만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, 굳이 로드를 나누지 않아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합사, 사호 합사, 저거는 어디 걸리면 잡아 뜯어서 끊어지지가 않아요. 뭐 팔이나 어디 감아서 하기에는 팔이 잘라질 것 같고, 주위에 나무 같은 거 주워서 감아서 뽑아내도 정말 저 진짜 어디 뭐 나무가 아니고 진짜 어디 뭐 구조물이나 그런 데 바늘이 걸려버리면 어떻게 보면 진짜 저거를 바늘이 펴서 나오지 라인을 끊을 수는 없을 정도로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거면은 사실 배스 낚시에서는 다 할 수 있죠. 예. 하고도 남는다고 생각이 들어요. 정말 저는 엑스엑스에이치 같은 경우는 그냥 헤비커버도 아니고 연밭 같은 데서 연밭을 통째로 뽑아낼 수 있을 정도? 그 정도 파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 로드가 부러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더군다나 사 온스까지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의 빅배도 사용할 수 있다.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. 그래서 저는 요 세대로 올 여름을 준비하고 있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저보다 더 많은 로드를 가지고 지식이 많은 분들은 그때그때 맞춰서 상황에 맞춰서 더 재미있는 낚시를 사용할 수도 있겠, 어, 낚시 세팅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. 사실 저는 물고기를 잡는다기보다는 장비 사용하는 맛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어디, 어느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저의 낚시는 어, 낚싯대를 고르는 것부터 시작입니다.
어디 낚시를 갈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상상하면서 계절과 뭐 그곳의 현장 소식을 들으면서 어떠한 로드를 어떤 세팅에서 가져갈까, 뭐 릴도 빼서 바꿔보기도 하고 로드 세팅을 고르면서 어떤 로드를 사용할까 고르면서 거기서부터 재미를 찾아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좀 가능하면 다양한 로드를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 현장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게끔 요 세대 정도, 사실은 몇 개 더 있지만 굳이 저거까지는 안 써도 충분히 된다. 그냥 요 정도만 해도 그냥 헤비 커버용으로 다 할 수 있다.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은 올 여름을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? 어, 정말 기대가 되거든요. 벌써부터 이미 야, 저는 야습을 시작했고, 그 다음에 어디를 갈지, 어느 시기에 어디를 갈지 다 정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곳 현지 소식도 좀 들으면서 언제쯤 갈지, 어느, 어느 정도를 가야 내가 원하는 커버가 생기고, 그 다음에 배스들이 정말 더워서 커버 속으로 숨어 들어가고 그런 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조만간 한번 가긴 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요 정도로 해서 여러분들께 뭐 소개를 좀 드리고, 올 여름 헤비커버 낚시 어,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장비가 필요하시다면은 빨리빨리 구매를 하시고 세팅을 준비해 놓는 게, 라인도 미리 감아 놓고.